이제 이 싸움은 끝나는 테니 열심히 정정당당하게 싸워보자. 프랑켄, 이 싸움은 끝나지 않았어. 알아, 난 알고 있어. 나 절대로 질 수 없으니까. 반드시 꼭 이기고 말 거야. 헤, 얼마든지 상대로 이렇게 반드시 꼭 피해주니까 어쩔 수 없을 거야. 좋아, 이제 정정하게 싸워보자고. 집중 말이야. 주먹치기! 피하다니. 상대 얼마 끝으로 싸움이가 얼마 끝으로 집중됐는지 꼭 알게 될 거야. 싸움이가 얼마 끝으로 집중됐는지, 집중하고 얼마 끝으로 집중됐는지. 프랑켄, 정정당당하게 싸워보니 이제 제대로 싸워보자. 최선을 다하게 싸워보자고. 프랑켄. 발차기! 프랑켄 얼마 끝으로 싸움이가 포기 않는 건지. 프랑켄 녀석이 포기 안 하는군. 포기를 안 하고 계속해서 싸운다 해주다니. 얼마든지 피해주지. 좋아, 이제 정정당당하게 제대로 싸워보고 최선을 다하게 열심히 싸워보자. 프랑켄. 주먹치기!